시켰는데 염통이랑 조금 서비스로 주신 것 같아요. 네, 곱창 2인분 주세요. 맥주도 하나만 주세요. 카스로 주세요. 어우, 시원해. 와. 염통 너무 부드럽다.
이건 부드러워. 이것도 부드럽다.
이거는 대창이에요?
그건 대창.
오!
이렇게 생긴 걸 속에 기름이 있잖아요.
네. 맞아요.
나는 싹 잘라가고 살 긁어내고. 아우, 그 기름 먹으면 안 돼요.
맞아요. 안전 기름이잖아요.
참기름인데.
엄청 부드러워요.
고기 딱 탔잖아요.
혼자 왔으니까 염통 2개 넣는다. 진짜 맛있다. 사장님, 저 소주도 하나만 주세요. 처음처럼.
데는 될 수도 있지만은 그 입시만 애들 가르치려면 그 잘 붙었다는 애들 아니잖아요.
사장님, 저 볶음밥 하나만 해주세요. 살이 찌는 건 슬프지만 이렇게 맛있는 거 먹는 거는 행복해.
심리학적 뭐 사회 심리학적 뭐 이런 걸 강의할 수 있는.
아, 맛있어.